시스템 기법 그림자 포착 시스템입니다. 제가 초에 이제 투자자분들의 자금을 세력들로부터 이제 지켜낼 수 있는 방안 제시해 드린다고 하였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세력들은 이제 바닥권에서 매집을 보통 하기 때문에 그림자가 포착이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속일 수 없는 거래량 변화가 이제 포착이 되죠. 세력들의 이제 강력 슈팅 직전에 맥점 공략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파동 전 추격 매수를 통해 이제 빠른 승부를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그림자 시스템에 의한 포착된 종목 인바디입니다. 최근에 이제 담뱃값 인상 관련해서 헬스케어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국민들의 이제 건강에 대한 관심도 점점 높아지면서 요즘 주변에 보시면 헬스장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죠. 예, 저도 운동을 이제 좋아해서 꾸준하게 좀 운동을 하였는데 헬스장 가보시면 이제 볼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예, 인바디, 체성분 이제 분석 그 생산업체죠.
네.
많이들 아실 거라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네.
인바디 자체가 그 체성분 분석기 그 브랜드 이름 자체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닙니다. 고령화 시대로 이제 접어들면서 의료기기 관련주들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데 관련주들로는 이제 아이센트, 오스템 임플란트, 바텍 등이 있죠. 예, 오늘 다 상승 마감을 하였는데요. 최근에 이제 신제품인 인바디 밴드를 CES에서 이제 최초로 공개를 하였습니다. 이번 CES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단어가 이제 스마트라고 하죠. 그만큼 이제 스마트 제품에 대한 열풍을 이제 알 수 있는데요. 인바디 밴드는 대부분의 이제 스마트 밴드와 마찬가지로 운동량 측정, 심박수 체크, 칼로리 소비 등 운동량을 이제 체크와 더불어서 인바디의 이제 핵심 기술인 체지방률 측정까지 이제 플러스 시키면서 새롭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점 이제 말씀드리면서 지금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예, 차트 이제 1번 보시면은 작년 초 이제 꾸준한 이제 매물대가 형성되는 모습 이제 볼 수 있죠. 약 4개월간 이제 기관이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5월 달에 지금 거래량 조금씩 터지고 있는데요. 지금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탄력이 붙었습니다. 이평선 보시면은 이제 정배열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그 중에서도 20일 이평선 이제 보시면은 주가와 이제 더불어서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네.
11월 초에 잠시 이제 급락을 하고 25,000원대 저점 잡으면서 지지선 형성하는 모습 보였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CES에서 인바디 밴드를 이제 선보이면서 그 기대감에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 볼 수 있으면서 주가 급등하는 모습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전고점이 42,000원대 돌파한다면은 1차 목표가 45,000원 잡아드리고요. 저항을 이제 돌파하면 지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35,000원을 이제 지지선으로 잡을 수 있겠는데요.
손절가 35,000원 잡아가신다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일의 한방 첫 번째 종목으로 인바디 살펴봤습니다. 이 정효재 전문가님의 그림자 포착 시스템에 의해서 포착된 처음 첫 번째 종목인데요. 인바디는 체성분 분석기로 잘 알고 계시죠. 고령화 시대에 대한 대책들이 주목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의료기기에 대한 수요가 증가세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외국인 기관들의 매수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차트상으로도 추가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목표가는 45,000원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손절가는 35,000원으로 대응해 보신다면 좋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